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너무 화가 나가지고 핸드폰에 7일 동안 문자가, 스팸 문자가 73개가 온 거예요. 지금 보면은 문자가 다 이래. 땅 샀대, 내 집 마련했대, 막 공짜 포인트 준대, 막 이런 게 엄청 오는 거예요, 문자로. 짜증나 죽겠어. 이게 다 문자. 여기 보시면은 이날 온 거는 모아놓은 게 47개야. 내가 화가 나가지고 다 신고하기로 했습니다. 일일이 다 캡처를 떴어요. 73개를. 얘네 신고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네이버 들어가시면은 인터넷진흥원을 검색하십니다. 인터넷진흥원 들어가시면 중간 부분에 불법 스팸 신고라는 메뉴가 있어요. 메뉴 들어가시면은 여러 가지 항목이 뜨는데 여기 중간 부분에 신고 프로그램 스팸캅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스팸 신고 프로그램을 설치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원래는 지금 이 불법 스팸 메뉴에서 스팸 신고 메뉴로 신고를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는 신고 건마다 지금 신고인 본인 정보를 계속 하나하나 넣어줘야 되거든요. 이러면은 73개의 신고건을 73번 내 연락처를 넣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화가 나겠죠? 그런 거를 방지를 하기 위해서 미리 인터넷진흥원에서 프로그램을 만들어 주셨다. 다시 한번 다운로드 받는 화면을 가면 스팸캅 다운로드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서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하시면 바탕화면에 이렇게 스팸캅 바로가기 아이콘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스팸캅을 실행하게 되면은 암호를 입력하라고 하는데, 처음에 설치할 때는 암호를 설정하는 화면이 떠요. 두 번을 입력해서 내 암호를 설정을 하면 이것처럼 두 번째 실행을 할 때는 내가 아까 처음에 넣었던 비밀번호를 넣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는 지금 넣어볼게요. 그러면 이 스팸캅 프로그램에서 지금 신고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항목들이 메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저는 지금 문자 스팸이니까 전화 스팸으로 신고를 할 거예요. 그리고 내가 신고한 스팸 건은 이 마지막에 있는 민원 확인 메뉴에서 내 스팸 신고건이 어떤 상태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전화 스팸을 눌러볼게요. 전화 스팸 눌러보면은 신고인 본인 정보를 넣는 화면, 그리고 내가 피해를 받은 번호를 넣는 화면, 신고 내용 어떤 내용으로 신고를 할 것인지, 그리고 내가 어떤 내용으로 스팸을 받았는지 여기에 넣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신고인 본인 정보는 환경 설정에서 본인 정보를 미리 넣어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마다 이 정보들은 미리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내용은 여기 있는 환경 설정 버튼에서 개인정보를 미리 짜라락 저장을 해두시면은 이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마다 내 정보가 미리 입력이 되어 있어서 아주 쉽게 신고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스팸 신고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여드려야 되니까 한 건만 예를 들어서 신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세팅을 어떻게 해놨냐면 스팸을 받은 문자 이미지 파일, 삼성 덱스, 그리고 스팸 프로그램 3개를 띄워놨는데요.
지금 이렇게 구성해 놓은 거는 스팸값 신고를 할 때 내가 받은 스팸 문자의 광고 내용을 그대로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하나하나 다 치기 되게 힘들거든요. 저는 삼성 덱스에서 바로 글자 복사를 해서 여기에 넣고 있습니다. 만약에 삼성 덱스를 안 쓰시는 분은 받았던 스팸 문자를 복사를 해서 카카오톡으로 옮기셔서 PC카톡에서 긁어서 여기다 붙이시던가, 짧은 스팸 문자의 경우에는 그냥 바로바로 쳐주시던가 하는 방법으로 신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광고 스팸 수신 내역 부분에 광고 번호를, 스팸 번호를 보냈던 발신 번호를 넣어줍니다. 수신 일시는 문자를 받았던 날짜를 넣어주는 부분인데요. 이게 2월 13일 오전 10시 42분. 광고 유형 도박. 도박 같죠? 첨부 파일은 넣어주셔도 되고 안 넣어주셔도 되는데 저는 보통 넣고 있어요. 이렇게 넣었죠. 그 다음 광고 내용 부분은 삼성 덱스에서 해당 문자를 찾은 다음에 지금 이 내용을 다 써야 되잖아요. 모두 선택을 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그리고 복사를 떠서 바로 스팸캅에 붙여 넣으면 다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신고 접수를 아주 간편하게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접수가 됐죠? 내가 방금 신고한 신고 내역이 잘 들어갔는지 확인하려면 민원 확인 메뉴에 가셔서 민원 접수를 할 때 넣었던 내 전화번호를 넣으시고 기존에 입력했던 비밀번호를 넣어서 확인을 하면 가장 윗부분에 방금 넣었던 신고건이 접수가 신규 접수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아래 거는 제가 오늘 새벽에 어제 왔던 스팸들 신고했던 건데요. 12건인데 거의 하루 만에 이렇게 스팸 신고로 들어간 게 한 350건 정도 더 있는 것 같아요. 지난주에 신고했던 것 중에 처리 종결건을 보면은 어떤 상태로 지금 결과 처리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귀하께서 신고하신 불법 스팸 신고건에 대해서 수사기관 등의 수사정보로 자료를 제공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사법 처리를 하는데 활용됩니다. 발송자를 적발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실제로는 내가 신고했던 발신자를 어떻게 처벌을 했는지까지는 모르는 것 같아요. 하지만 내가 허락하지 않았고 내가 동의하지 않았던 문자 수신권에 대해서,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사행성 불법 도박이나 주식, 기타 손해를 끼칠 수 있는 스팸에 대해서 받지 않을 권리, 처벌할 권리를 여러분들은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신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신고를 한다고 해서 또다시 받지 않을 거라는 보장이 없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받았던 문자를 바로 수신 차단으로 메시지를 삭제해 버립니다. 이러면 이제 내가 받았던 스팸 신고를 했고 그 스팸으로 발신했던 발신자의 수신 번호를 수신을 차단을 했고 이 정도는 꿈틀 해준 거예요. 이제 더 이상은 아까 민원 확인을 했던 것처럼 수사기관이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그래서 마지막 바람은 이렇게 처리된 여러 스팸 신고건들이 국가기관의 공정한 처리와 함께 사그라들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좋은 내용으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